이혼에도 트렌드가 있다라고 하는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혼 트렌드 어떻게 변했을까요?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재산 분할도 트렌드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앞서서 이제 증거 수집도 과거에는 현장을 급습했는데 요즘은 뭐 디지털로 한다라는 말씀도 하셨는데 달라진 트렌드 한번 변호사님께서 좀 알려주시죠.
일단은 가장 큰 트렌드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족 단위의 싸움에서 부부 단위의 싸움으로 좀 바뀐 것 같습니다.
아, 가족에서 부부로.
원래는 이제 시부모님과 뭐 며느리와 뭐 반대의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가 많았다면 그것보다는 두 부부 사이에 뭐 취미라든지 여러 가지 서로 외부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포커스가 이제 두 부부로 좀 몰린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.
그렇죠. 음, 음, 네,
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법원의 입장 역시도 예전에는 그 아내의 그런 가사 노동에 대한 가치를 좀 낮게 봤다면 이제는 정말 높게 보기 때문에 혼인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재산분할 기여도가 상당히 높아지는 부분도 많이 바뀐 것도 있고요.
네, 네.
또 위자료 부분도 사실 아직까지는 뭐 안 바뀌었다고 생각하지만 최근 뭐 최태원 회장님 사건 같은 경우 봤을 때도 위자료를 대폭 뭐 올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앞으로의 좀 변화를 좀 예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부동산 어쨌든 채널 관련돼서 부동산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제가 이제 이혼 다른 트렌드까지 말씀드리면 부동산 시세가 너무 올랐습니다. 예전에는 <laughs> 나눠 먹을 게 솔직히 별로 없었다.
<laughs>
뭐 3억짜리 빌라를 이제 뭐 서로 1억, 2억 갔네 뭐 이 정도의 싸움이었다면 이제는 그 예전에 갔던 3억짜리 집이 20억, 30억이 됐으니까 그 금액이 너무 커진 거예요.
아, 뭐 집 하나 있는데. 음. 야, 그러면 달라지죠.
너무 커진 이 과연 큰 돈을 과연 어떻게 나눌 것인가, 이런 부분에서 서로 재산에 대해서 치열하게 싸우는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쪽에서는 KB 시세에 의하여야 된다.
음.
그리고 <laughs> 한쪽은 뭐 호가, 조세 호가가 25억이다.
그럴 수도 있겠네요.
호가도 얘기하고 한쪽은 아니다. 이거는 법원에서 선임한 감정인을 통해서 객관적인 가치를 평가해서 그걸 나눠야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워낙 그 똑같은 이혼이지만 부동산 가치가 너무 몇배 크기 때문에 거기에 오는 이제 거기에 집중되는 좀 포인트가 좀 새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대한민국 국민의 자산 70% 이상이 이제 부동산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재산 분할을 하는데 이제 부동산이 중심이 되는 것 같고, 아, 진짜 이게 기준을 KB 시세로 하나요? 뭐로 기준으로 하나요?
저희는 통상 KB 시세로 정리를 하고 그 부분에서 서로 다툼이 없으면 KB 시세로 하고 판사님도 KB 시세를 굉장히 존중을 해줍니다.
감정평가로 하나요? 통상적으로? 네네.
다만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KB 시세가 실제 시세를 못 따라가는 경우도 있고, 네, 그 다음에 어떤 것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거래가 없어서 몇 년 전 시세가 그대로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서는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쪽에서는 감정을 하자고 하죠.
있어요, 있어요. 네, 있습니다. 그런 경우 있습니다. 네.
KB 시세가 있는데 이 아파트는 5년 동안 거래된 적이 없다.
아니야. 네.
팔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가치가 좋아서 그래서 이 시세가 너무 옛날 시세다.
네네. 그럴 수 있죠.
그거에 대해서 합당한 이유를 제시를 하고 그래서 판사님이 보셨을 때도 이거는 좀 현 시세를 좀 반영하는 게 맞을 것 같다 싶으면 법원에서 선정하는 감정인을 선임해가지고 감정인이 객관적인 시세를 매깁니다. 네, 매기고 감정평가의 금액을 그 부동산의 시세로 봐서 그걸로 재산 분할을 하게 되죠.
그러면 또 감정가격 재판 비용이 올라가겠네.
그렇죠. 감정 비용도 들기도 하고 솔직히 그게 감정인의 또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으니까 또 한쪽에서 마음에 안 드니까 그거에 대해서 다시 재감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항소를 해서 다른 재판부에서 소송을 다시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.
또 마음에 안 들 수 있죠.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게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사실 뭐 2억, 3억 하던 시절 같으면 나눠도 뭐 1억, 1억 5천만 원이면 몇 천만 원 때문에 사실 소송을 하고 시간을 끈다는 것 자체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20억, 30억이면 이게 내가 말 한마디 협의 한번 하는 거에 따라서 그냥 수억 원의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부동산이 앞으로도 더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.